잠깐만, 여기 놔줘. 와, 냅다 무는 거 봐. 얼마나 배고팠으면 바로 낚아채는데? 바로 낚아채네. 와. 이게 조리원에서 오늘 <clears throat> 이제 분유 배고플 때 주는 거 봤는데, 이렇게 울 때 첫 번째 기저귀를 본다.
어.
그치? 두 번째 배고픈 거 확인한다는데, 확인할 때 입술 주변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건드리면은 본능적으로 그 손가락 입술 옆에 이렇게 손가락이 톡톡 친 데를 입이 따라온대요. 근데 그러다가 이게 막 물려오는 식으로 한대. 혀가 항상 이렇게 위로 입 천장으로 혀가 말려 있는데 배고플 때 그렇게 입을 치면은 혀를 밑으로 내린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혀 내린 거 보면은 바로 이렇게 꽂아주면 된다고 하는데, 내가 꽂는 게 아니라 얘가 그냥 물어버리네. 보세요 여러분들. 입 옆에 이게, 이게 톡톡 치면은 입 벌려 이렇게 따라와. 입 손가락 <laughs> 따라와. 근데 없잖아. 이러면 울거든요. 빨리 이렇게 넣어줘야 돼. 빨리. <laughs> 주의해야 할 점은 뭐가 있냐고요? 이제 아기가 위가 아직 그 안 다쳐가지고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위가, 음, 음식물이 우리는 뭐 누워서 떡 먹기 하거나 막 물구나무 서서 먹어도 음식물이 안 흐르잖아요. 애기는 위가 항상 열려 있대요. 그러니까 음식물이, 음, 음식물이 들어가도 그게 다시 안 다친대.
아직 신생아라.
얘 안 먹네 또. 안 먹어. 분유 한 번 타면은 삼십 분 안에 먹어야 된다는데, 이게 삼십 분 안에 안 먹으면 이게 입술 된데, 입 된 데가 이제 세균 번식돼서 안 먹인대요, 분유를. 모유는 한 시간. <clears throat> 근데 한 끼 육십 밀리리터 먹여야 되는데 지금 삼십 밀리리터 먹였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의 일밖에 안 먹고 이게 두 시간 뒤에 그냥 육십 먹고 또 두 시간 뒤에 육십 먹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한 시간마다 삼십씩 계속 줘야 되니까 손이 너무 많이 가. 그치? 이게 먹이는 것만 일이 아니라 젖병 씻고 열탕에 소독해야 되고 정리해야 되고 분리하고 다시 또 해야 되고. 그리고 분유 먹일 때 팁, 공기를 먹이면 안 된다는 거. 공기 먹으면은 트름 시켜줘야 되는데 그 트름 시켜준 게 이게 분유가 어쩔 수 없이 이게 공기가 먹게 돼 있어가지고 역류 방지 겸 공기 빼내려고 트름 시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초유도 근데 초유가 그렇게 애기 면역력이랑 그런 거 좋다는데 병원이랑 조리원 가니까 초유도 안 먹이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. 바로 그냥 자기들이 먹일 분유 같은 거를 통 들고 와서 바로 주고 이걸로 먹여주세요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.
요즘 분유가 잘 나와가지고.
음,
나는 병구가 한 말 중에 그 말이 아직도 기억나는데. 애기 손 계속 잡으면서 아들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아빠 손 잡을 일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애기 때라도 많이 잡아놔야 된다고 해서 계속 손 잡고 있더라고요.
어허. 손 잡는 거 귀엽긴 해. 이게 지유가 해준 말인데 안을 때 머리, 애기 머리를 안는 사람 왼쪽 가슴에 대라고 하더라고요. 심장 소리 들어야지 마음의 안정감이 든다고.